<laughs> 줄리아를 보면 시간이 사람을 변하게 한다는 걸 실감해요. 옛날에는 엄청 순둥한 데다 귀엽고 착했는데 지금은 키도 크고 눈매도 날카로워져서 동물원에 있는 무서운 사자를 보는 기분이거든요. 한솔이는 저의 가문의 분파에서 나온 아이예요. 재능 있는 아이라 제가 직접 가문에 들여 후임으로 지목했죠. 비록 무구는 아직 제 손에 있지만 그 아이라면 제 자리를 꿰찰 수 있을 거라 믿어요. 부름에 답하겠습니다. 솟아올라라! 흑! 흑! 받아라! 헛! 헛! 핫! 받아라! 핫! 받아라! 헛! 흑! 받아라! 흑! 별이 아스라이 멀듯이 조금 아플 거예요. 대지의 부름! 정의 위에 길을 새기리. 흑! 헛! 지면 강타!